안녕하세요, 아싸코인입니다. mexc 거래소 등 16개의 해외 거래소가 특금법 위반 혐의로 수사기관에 통보가 되면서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에서 100만원 미만 송금도 막겠다는 공지가 나왔습니다. 28일 전에는 100만원 미만으로 송금하실 수 있지만 28일 후에는 국내 거래소와 송금 가능한 해외 거래소를 이용해서 출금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내 거래소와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한 메이저 거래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알려드릴 거래소는 OKX 거래소입니다. OKX 거래소는 코인 관련 가장 공신력 있는 사이트인 코인마켓캡 기준 거래소 순위 3위에 위치하고 있는 메이저 거래소입니다. 메이저 거래소이기 때문에 사용할 때 조금 더 안심이 가고 업비트, 빗썸 등 국내 거래소와 트래블룰이 통과되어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지금 OKX와 공식 파트너인 저의 링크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선물거래 수수료 기존 지정가 0.02%, 시장가 0.05%에서 20%를 할인받아 최종적으로 지정가 0.016%, 시장가 0.04%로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과 금액에 따라서 단계별로 수수료 할인이 되는데요. 여기서 추가로 20% 할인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지금 가입하시면 미스터리 박스를 드리는데요. 미스터리 박스는 최대 1만 달러 가치의 코인이 무작위로 나오는 이벤트입니다. 박스 받는 법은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올려놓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제가 가입 링크를 올려놓았는데요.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회원가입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메일 혹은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하실 수 있는데요. 아래에 저의 코드가 입력이 되어야 20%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 꼭 확인 후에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입을 완료하셨다면 국내 거래소와 원활한 입출금을 진행하기 위해 KYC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KYC 인증은 셀카를 찍어야 하기 때문에 모바일로 진행하시는 게 편합니다. 플레이스토어 혹은 앱스토어에서 OKX 어플을 다운받아 주세요. 혹은 OKX 사이트에서 QR코드를 사용하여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이 완료되셨다면 어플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시고 왼쪽 상단에 동그라미를 눌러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KYC 인증을 하실 수 있습니다. KYC 인증을 위해서는 신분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에 하나가 필요하니 준비를 해주세요.
첫 번째 인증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위에서부터 국가와 신분증 종류를 선택해 주시고 주민번호, 이름, 성을 입력해 주시면 첫 번째 인증이 완료됩니다. 완료가 되셨다면 아래 버튼을 눌러서 2단계 포토 인증을 진행해 주세요. 여기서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 그리고 셀카를 찍으시면 인증이 완료가 됩니다. 자, 오늘은 OKX 거래소에 가입하여 본인 인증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영상에는 OKX에 입금하는 방법과 선물거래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